아, 집 도착. 몰골이 좀 그렇네, 누가 봐도. 지금이 시간을 보여주고 싶은데 여기가 시계가 없어가지고 제가 한 6시 10분? 15분쯤에 퇴근해서 집 딱 들어온 순간이 한 8시 20분 정도 됐습니다. 네, 퇴근이 진짜 2시간이 딱 걸린 거죠. 지금 그래서 약간의 정리와 옷을 갈아입었더니 벌써 8시 반이 되었고 일단 밥을 먹어야 돼요. 아, 너무 배고파요. 나는 배고프다. 여러분 너무 어둡죠? 조명을 못 들고 와가지고 뭐 들고 올 수 있는 크기도 아니었고 당분간은 이렇게 칙칙한 저의 얼굴을 보실 겁니다. 그럼 공부하겠습니다. 정리하면서 공부하느라 강의를 2개밖에 못 들었는데도 벌써 시간이 10시 반이 다 돼가네요. 아무래도 블로그를 작성하면서 정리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 고작 합해서 이제 17분밖에 안 되는 강의인데 1시간을 거의 넘긴 거거든요. 한 9시 20분에 공부를 시작해서 어떻게 보면 고작 1시간 공부지만 나는 출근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지금 씻고 이제 누우면 그래도 대략 11시는 다 돼갈 거 아니에요. 그럼 저는 진짜 빠르게 잠들어서 11시에 잠든다고 해도 네, 6시간 잘까 말까? 아, 빨리 가까운 집을 구해야 될 텐데. 지금 오늘 월요일은 여기까지만 공부를 하고 다음 공부는 내일로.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퇴근하고 밥 먹으니 9시 48분이 됐네요. 어제 공부를 못한 이유는 오랜만에 집주인님이 오셔가지고 저녁 먹으면서 수다를 너무 오래 떨었더니 11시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하긴 무리일 것 같아서 잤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요일 공부할게요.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강의 하나를 듣고 중간에 이제 씻고 내일 아침에 밥 먹을 준비를 미리 해놨더니 벌써 11시 7분이에요. 고작 강의 한 개밖에 못 들었지만 마무리를 하고 내일 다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수야, 지금 시간이 몇 시니? <laughs> 뭐야, 말로 해. 뭐 10시 12분? 21분? 네, 10시 27분이라고 합니다. 원래 오늘 정말 칼퇴를 하고 집을 와서 이제 어제와 똑같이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 회사가 저녁을 사주는데 회를 먹겠다는 거래요. 저는 정말 1차원적으로 회? 이건 못 참지 하고 따라갔죠. <laughs> 아, 근데 진짜 나 1차원적으로 생각했어. 회?
바보 아니야?
진짜 이건 못 참지, 이건 먹어야 돼 이러고 진짜 따라갔단 말이야.
당연히 술을 마시.
진짜 상상도 못했어. 어쨌건 그래서 따라갔는데 이미 술잔은 놓여져 있었고 <laughs> 어쨌건 제가 원래 에어팟이 있었는데 이게 친구한테 중고로 산 거예요. 친구가 심지어 1년 반을 쓴 거를 제가 5만 원 주고 중고 구매를 하고서는 진짜 1년 정도는 썼나? 1년 넘게 좀 아닌가? 결국엔 사망을 하시고 그렇게 에어팟 프로를 샀다고 한다. 따란. <laughs>
저기 죄송한데 누구세요? 저희 집에서 나가주세요.
이거를 이제 회사 주소로 해서 받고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이걸 찍기 위해서 오전에 받아놓고 지금까지 참았지. 헐. 오.
야, 야만인이야 뭐야?
이건 찍어야 돼. 와, 진짜 친구한테 너무, 진짜 친구가 참 너무하네요.
경아 씨 혹시 지금 뒷광고이신가요?
뭐래? 애플이 뒷광고 해줄 것 같니? 아니. 이거 뭐냐? 이거 각인 새겼습니다, 저는. 와우. 와우. <laughs> 와우. 아, 근데 진짜 생긴 거 진짜 못생겼다, 근데. <laughs> 너무 못생기게 생긴 거 아니야? 들어왔네. 아, 근데 지수의 에어팟 프로라고 설정되어 있잖아.
근데 아, 그 이름 바꿀 수 있어, 멍청아.
힝. 힝.
노래 아무거나 틀어준다. 어?
어?
노래 아무거나 틀어준다.
어.
이다.
또 말해봐.
뭐 귀찮아 이제.
다시 한 번만 말해봐.
아, 싫어.
<laughs> 와, 개 신기해. 우와. 우와. 진짜 신기했어.
뭐 질문해도 돼?
아, 네. 질문 받습니다.
나한테 말하는 거야? <laughs> 구독자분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니, 그냥 둘 다 모두에게 동시에 말하는 거죠. 이건 브이로그야. 리뷰가 아니란 말이야. 자연스러움을 추구해야 돼.
그래.
오케이? 원래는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씻고 나오면 11시 반이 될 것 같은 느낌. 내일을 위해 자야지. 여러분, 퇴근하고 이제 옷 갈아입었더니 8시 39분이네요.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할 건데 그 전에 지금 다니는 제 회사가 수습 기간이 있어요. 이제 3개월인데 저보다 먼저 입사했던 2개월 차 여직원분 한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이 오늘 갑작스럽게 잘렸어요. 좀 회사에서 잘리는 걸 눈앞에서 본 게 처음이라 좀 쉽지 않네요, 이거. 어쨌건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이 10시 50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래 정말 일주일 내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되게 살짝 망한 것 같은 느낌? <laughs> 지금 여러분 안녕.